토설기도로 내적 치유를. 상처가 없이 성장한 사람은 거의 없다는 말을 한다. 크든 작든 어떠한 상처든지 주고받는데 그 대상이 가족일 경우가 많다. 가장 사랑해야 하고 보호해 주어야 할 가족이 오히려 가장 힘들게 하는 존재가 되니 아이러니하다. 고슴도치 가족처럼 사랑하려고 가까이 갔다가 가시에 찔려 도망가고 또 외로워 다가가서 찔리는 일이 반복된다. 혹시 이런 신앙생활을 하지는 않는가? 옆에 있는 이들에게 욱하는 성질이 치밀어 오를 때가 많지만 그리스도인이어서 해가 지기 전에 분노를 품으면 안 되니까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기도를 올린다. 앞으로는 가족을 사랑하겠다는 다짐을 하고 잠자리에 든다. 그러나 다음 날이면 다시 가족의 행동이 거슬린다. 이러면 안 되지 하면서 꾹 참는데 또 거슬린다. 그래도 참아야지 하면서 누른다. 그러다 어느 순간 자신도 모르게 가족의 거슬리는 행동을 보자 감정 실린 말이 터져 나온다. 아까 참았던 것까지 마치 꾹 눌려진 용수철이 튀어나올 때는 더 힘이 실리듯 비난의 말들이 쏟아진다. 너는 언제나 만날 그래. 당연히 상대방도 감정이 터져나와 이내 싸움으로 번진다. 그리고 각자 방으로 돌아가서는 전날처럼 회개 기도를 한다. 내가 참아야 하는 건데 용서해 주세요. 다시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아니, 사랑할게요. 하면서 기도하지만 십 년 전이나 현재나 별로 달라진 것은 없다. 왜 일이 변하지 않고 제자리를 맴돌까? 마음은 원이로되 행동이 따라주질 못한다. 특히 가족 간의 상처는 금방 치유되는 게 힘든 것 같다. 게다가 부모나 형제에게는 함부로 대하면서도 교회에서 만나는 지체들에게는 공손하고 부드럽게 대한다. 시어머니를 죽도록 미워하여 내치면서도 교회에서는 어르신들을 끔찍히 사랑하며 섬기는 일을 한다. 밖에서 보이는 모습과 가정에서의 모습이 영 딴판이다. 교회에서는 천사처럼 보이는데 집에서는 가족들로부터 전혀 인정을 받지 못한다. 예전에 내가 그랬다. 주님을 욕되게 하는 것 같아 부끄럽고 갈등이 많았다. 누가 이런 나를 알까봐 조바심이 일었다. 나는 이런 자들에게 내적 치유를 권하고 싶다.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히브리서 십이 장 십오 절. 쓴뿌리, 곧 상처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도록 만든다. 자신을 괴롭게 할 뿐 아니라 많은 사람에게도 피해를 주고 더럽게 만든다. 상처를 가지고 신앙생활을 하는 자는 그래서 신앙성장이 더디다. 먼저는 쓴뿌리를 뽑아야 한다. 상처를 치유해야 신앙이 자란다. 친정 동생들이 내게 받은 상처들을 쭉 나열했다. 나는 친정 아버지로부터 폭력과 폭언을 받으며 자랐기에 내 상처만 있는 줄 알았다. 그런데 그 상처를 동생들에게 고스란히 물려주었다. 내가 받은 상처는 마음속 깊숙이 새겨져 있었지만 내가 동생들을 학대하고 공포에 떨게 한 사실은 그리 기억에 없었다. 동생들이 사춘기 시절에 각인된 상처들을 내 앞에서 털어놓았을 때 용서를 빌었다. 이런 죄인 중에 괴수 같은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커서 눈물을 엄청 흘린다. 그래도 감사한 것은 동생들은 내가 어느 순간 변했다는 말을 했다. 전 같았으면 언니가 화를 참지 못하고 자기들을 때리거나 폭발할 텐데 화를 내지 않고 부드럽게 답변했다고 한다. 그래서 너무나 충격을 받았다며 그때부터 언니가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었음을 알았다고 했다. 생각해보면 그때까지 신앙생활을 쭉 했지만 내 상처로 얼룩진 가운데 갈등이 심했다. 다행히 이십 대 중반쯤 진정 예수님께 내 삶을 헌신했을 때부터 주님이 나를 전적으로 다스려 주셨다. 그래서 가족 관계가 나아졌다. 동생들한테도 내적 치유 기간을 찾아 상처 치유하기를 권하고 있다. 나는 젊을 때부터 세미나를 다니면서 상담 공부를 할 기회가 여러 번 있었다. 결혼할 무렵에 처음으로 접한 상담 학교에서 객관적인 나를 만났다.
엮이는 가정에서 자란 사람이라는 것을 처음 알았다. 정체성이 다 흔들렸다. 그 전까지 스스로 괜찮은 사람인 줄 알았다. 사회에서나 교회에서나 제자 훈련 리더를 하고 일 잘한다고 인정받았기에 그게 나인 줄 알았다. 내면에 숨어있는 아직 자라지 못한 어린아이가 있는 줄은 꿈에도 몰랐다. 내적 치유는 단번에 이루어지지 않았다. 오랜 세월 반복해서 조금씩 치유됐다. 어느 때는 정말 많이 치유되어 이제는 쓴뿌리가 다 사라진 줄 알았는데 시간이 가면서 잠재의식에 숨어있던 다른 쓴뿌리가 드러나서 치유하는 일들이 반복되었다. 왜 단번에 치유가 되지 않을까 의문이었는데 이번에 아가서 강해를 들으며 그 해답을 얻었다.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면 내적 치유를 하신다. 그리고 쓰신다. 그때의 분량만큼 내적 치유를 하시기에 또 새로운 부르심이 있을 때는 거기에 맞는 내적 치유를 또 하신다고 한다. 되돌아보니 나도 여러 번 내적 치유를 받으며 성숙해지고 사명을 받았다. 지금은 토설기도로 내적 치유를 하게 하신다. 토설기도로 하나님께 정직히 털어놓으며 내적 치유를 스스로 하게 되면서 내 안에 쌓이는 것을 치우니 정말 좋았다. 그 전까지 꾹꾹 참다가 용수철 튕겨오르듯 상대방을 공격하는 가시의 말들을 하나님께 먼저 털어놓았다. 그 감정이 해소되면 상대방에게 나갈 공격의 말들이 사라졌다. 하나님이 나의 상처를 받으시고 새 영으로 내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셨다. 갈수록 주님의 마음을 알아가게 하시며 그분의 은혜를 체험하니 내 영혼이 평화롭고 자유롭게 된다. 그렇지 않고 위의 글처럼 용서 기도하며 내일부터는 잘해줘야지 하며 기도할 때는 자꾸 넘어졌다. 화를 참으려니 외식하게 되다 나중에는 폭발하고 이게 반복이었다. 그래서 나는 왜 일이 변화되지 않을까 하며 좌절이 됐다. 이제는 토설기도로 주님께 다 아련다. 지금은 예전처럼 폭발하듯 감정이 실린 토설기도는 거의 나오지 않는다. 토설기도로 내적 치유가 이루어지니 가족 관계도 아름답게 변화되었다. 가장 기쁜 것은 내 모습이 집에서나 밖에서나 통일이 된 것이다. 가면이 벗겨진 것이 참 감사하다.